GTX 의정부역 도보 3분대, GTX 프리미엄 최대 수혜지로 기대되는 의정부역 파밀리에가 여러분 앞에 찾아왔습니다. 이 풍부한 교통 호재와 우수한 교육 환경, 의정부 최중심의 생활 환경까지 고루 갖춰 최근 관심도가 매우 높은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세대 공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역 파밀리에는 전세대 전용 84제곱미터로 A타입 78세대, B타입 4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B타입에는 다락방이 제공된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최신 트렌드의 합리적 인테리어와 세련미를 겸비한 효율적인 공간. 그럼 지금부터 84A타입을 만나보겠습니다. 84A타입은 4bay 구조로 채광이 좋고요. 트렌디한 뉴트럴 컬러를 사용해 아늑함과 고급스러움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그리고 팬트리 공간으로 구성되는데요. 그럼 세대 내부를 차근차근 둘러보시겠습니다. 가족을 가장 먼저 반겨주는 현관입니다. 현관부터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럽죠? 먼저 큼직한 신발장을 보시면 온 가족의 신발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우산걸이와 퀵라인 선반이 있어 젖은 신발의 보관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이런 디테일 꼭 필요하죠. 자주 신는 일상화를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엔 고급스러운 브론즈 경이 있어서 외출하기 전 옷매무새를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 역시 여유로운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부피가 큰 짐들을 손쉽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골프백이나 낚시 가방을 넣어도 좋겠네요. 소음 차단과 단열 기능이 있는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며 현관 벽면에 설치된 일괄소등 스위치를 통해 외출 시 조명뿐 아니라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콜 기능을 한 번의 터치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 보이는 공간은 거실인데요. 여러분은 이 공간감 느껴지시나요? 일반적인 거실보다 높은 2.4m 천장고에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진 만큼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공간의 중요성 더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힐링 공간 그 자체입니다. 거실 벽면은 wide art wall로 꾸며져 개방감은 물론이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 난간대가 없는 입면 분할창으로 전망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거실 벽면에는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방문자 확인, 세대 간 통화, 엘리베이터 콜 기능 등은 물론 스마트폰과 연동한 기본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외부에서도 가스, 조명, 난방 스위치 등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의 공간감을 해치지 않도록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에어컨은 발코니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바닥은 유상 옵션으로 포세린 타일을 선택할 수 있어 취향에 맞게 꾸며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입주민님들의 로망을 실현시켜드릴 주방입니다. 주방은 11자형으로 이 주방에서의 동선과 사용 편리성을 높인 것이 특징입니다. 먼저 상판과 벽체는 인조 대리석과 타일로 제공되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의 엔지니어드 스톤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엔지니어드 스톤이 참 인기가 많은데요. 자연스러운 색상의 내구성도 좋고 관리도 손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주방에서 꼭 필요한 것, 넘치면 넘칠수록 좋은 것, 바로 수납 공간인데요. 키 큰 장은 물론이고요. 후드 위에 상부 수납장도 있네요. 이렇게 곳곳에 수납 공간이 있어서 참 편리하겠죠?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주방 수납장, 냉장고장, 주방 가구 액세서리로 상부장 조명, 인출망장, 수저함, 음식물 탈수기가 발코니 확장 시 제공되고요. 유상 옵션으로는 포세린 타일 바닥, 하이브리드 쿡탑, 인덕션 2대와 하이라이트 1대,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필요한 가전들은 잘 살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시스템 에어컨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발코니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 또는 병렬 모두 배치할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두었습니다. 여기에 하나 더! 세탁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선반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바로 입주민들을 위한 디테일이겠죠? 여러분, 아직 끝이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자랑할 만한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주방 옆에 위치해 더욱 활용도 높고 편리한 팬트리 공간입니다. 발코니 확장을 선택하시게 되면 팬트리 선반이 제공되는데요. 주방 소형 가전들이나 식자재, 그리고 흩어진 생활용품들을 모두 깔끔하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바쁜 하루의 일상을 편안하게 풀어줄 침실 살펴볼까요? 먼저 보시는 곳은 안방입니다. 부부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안성 맞춤의 공간으로 큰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가도 여유 있는 넓고 아늑한 공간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발코니 공간이 제공되는데요. 전동식 빨래 건조대와 스프레이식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 간단한 물 청소도 가능하고요. 요즘 취미 활동으로 많이들 하시는 화분 관리, 식물 키우기 등에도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안쪽으로 비상대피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파우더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설치돼 고급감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바로 옆에는 드레스룸장이 있어 보다 편리하게 각종 의류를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드레스룸장 여닫이 문은 통유리로 설치해 답답하지 않도록 개방감을 확보한 것이 특징입니다. 안방 옆에 마련된 부부 욕실입니다. 한눈에 봐도 깨끗한 내부가 인상적인데요. 욕실 대형 거울 뒤로 와이드형 수납장이 설치돼 있어 욕실 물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 안쪽에는 콘센트가 있어 욕실에서도 드라이기 등 전자기기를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샤워 부스도 설치되어 보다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 시 비데가 설치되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침실 2 공간입니다. 발코니 확장을 통해 더 넓게 공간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유상 옵션으로 붙박이장도 설치되니 수납도 편리해 자녀방으로 참 좋겠습니다. 침실 3은 프라이빗한 서재 공간으로 꾸며봤는데요. 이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다양하게 연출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을 포함한 모든 침실에는 조명 및 대기 스위치와 온도 조절기가 각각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 손쉽게 대기 전력을 차단하고 난방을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2와 3 사이에 위치한 공용 욕실입니다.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에 핸드폰 거치대도 제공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욕조도 설치돼 있으니 보다 여유로운 욕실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의정부역 파밀리에 84A 타입 어떠셨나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마감재에 합리적인 공간까지 최신 트렌드의 주거 공간이 돋보였던 것 같은데요. 참고로 영상에서는 미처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84B 타입 최상층에는 다락방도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견본주택을 직접 방문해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일상을 바꿀 최상의 선택, 의정부역 파밀리에에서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